안녕하세요, 장진택.
황준열입니다.
오늘 기아 EV9 요렇게 생겼다. 요거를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요 하이테크로 황준열 어떻게 미디어오토로 왔냐, 대충 말씀만 드리면요, 하이테크로 채널은 여기는 황준열 소유의 채널이 아니었고요. 말씀드리자면 이게 공동 소유였죠. 예, 공동 소유였는데 이제 요게 뭐 요러저런 문제가 생기면서 좀 잘 운영하기가 불가능하게 됐고, 그런데 이제 자동차 콘텐츠는 계속 만들고 싶고 뭐 이래서 이제 저랑 얘기 나누다가 나랑 같이 하자 뭐 요렇게 된 겁니다.
네, 네.
미디어오토로 와서 하이테크로에서 하던 예상도는 물론, 그리고 이제 하이테크로에서도 못했던 다양한 요 자동차 얘기를 이제 황준열이 많이 할 거예요. 이제 예? 시승회도 갔다 오고 막 시승도 하고 막 이랬잖아.
아, 제가 언제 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같은 걸 타보겠습니까?
그 에스컬레이드도 타보고 엊그제 뭐 쌍용 행사도 갔다 오고, 앞으로 이제 나 대신해서 많이 가야 돼.
네.
내가 점점 이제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자, 그리고 하이테크로 채널은 영문으로 된 채널이 하나 더 있었죠. 하이테크로 투라고 해서 하이테크로 영문 채널은 계속 운영을 합니다. 영문으로만 요 하이테크로라는 이름으로 예상도는 물론 국내 자동차 소식 이런 것들을 영문으로 간결하게 만들어서 전할 예정입니다. 다 준비됐지?
네.
예, 다 준비된 표정. 예, 여기 준비된 표정. 예. 요 황준열과 예전에 여기서 제네시스 지브이 나인티 요 예상도 얘기를 나누고 나서 밥 먹고 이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그때 이제 어려운 얘기를 좀 털어놓더라고요. 친한 친구들끼리 이렇게 잘 운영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말 못할 고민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채널이 공동 소유가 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르고 막 이런 약간 좀 복잡한 문제이긴 한데 뭐 얘기는 안 하기로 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자 뭐 이런 거라서 이제 자세한 얘기는 안 하고요.
네.
하여튼 얘기를 더 좋게 됐으면 된 거잖아요. 이제 미디어오토를 통해서 하이테크로에서 하던 예상도보다도 훨씬 좋아질 겁니다. 황준열의 정보력과 저의 이 꿈 얘기, 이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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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세계 최고가 나오죠. 당연히 다 끝난 거야 이제. 꿈 얘기와 정보력과 또 예상도 그리는 포토샵 이 엄청난 스킬, 요게 합쳐져서 EV9 예상도 요거 딱, 아, 요거 제가 딱 보고 요거 제가 장담하건대 구십구 퍼센트 요거 일치합니다. 요거 요거 제가 꿈에서 본 거 요거 딱 나왔어 그냥. 예, 근데 참고로 저희가 조금 요렇게 일부러 좀 다르게 그려야만 되는 요런 게 있어요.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예요. 예, 요거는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부러 다르게 그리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저희가 일부러 다르게 그리는 거 외에도 이제 개발 막판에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는 얘들도 있어요. 요거 이제 며칠 전 저희 독자분이 보내준 사진인데, 요거 아이오닉 식스 조만간 나올 차인데 범퍼에 이 검은 몰딩이 생겼어. 이 심지어 이거 크롬 도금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이 범퍼 몰딩, 요거 옛날 차 느낌 나잖아. 뭐야, 에스엠오이오브이 막 이런 데 있었던 거.
아, 에스엠오이오브이도 있고, 전 프린스 있잖아요. 프린스, 뉴 프린스 보면, 네, 이게 딱 은선 몰딩이라 했죠.
프린스, 뉴 프린스도 있었지. 범퍼 몰딩.
그때는 크롬이라 안 하고, 그거 딱 들어가 있었는데, 그거가 전 딱 생각나더라고요.
예. 예. 아. 이 아이오닉 식스 이 하이테크한 이 차에 약간 프린스 느낌 나는, 야, 프린스 느낌 난다 그러니까 되게 느낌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앞에 둥글둥글한데 은선 들어가 있으니까 딱 그 느낌 아니세요?
예. 예, 범퍼 몰딩 요거를 왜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해도 이런 식으로 개발 막판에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기도 해요. 아이오닉 식스가 이 개발 막판에 이 앞뒤 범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어서 이 아이오닉 식스도 지금 황준열 새로 그리고 있지.
아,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앞에 다 뜯어 고치고 있어요.
네, 지금 대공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오늘 본론 EV9 얘기를 이제 좀 해주셔야 되는데, 확실히 월드 클래스 전기차, 월드 클래스 전기 에스유브이가 요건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몰라도 디자인은 정말 좋지 않아요?
아, 앞모습이 정말 각지면서도 되게 세련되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 이거 정말 앞으로 제대로 된 차 될 것 같다, 저도 싶더라고요.
네. 거의 컨셉트 카가 그대로 들어왔다고 보면 되고요. 컨셉트 카를 그냥 양산화했다.
네.
저희가 그린 예상도랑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일치한다. 일단 요 헤드램프, 요거 텔루라이드 신형, 여기에 헤드램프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 넣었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구성이 좀 비슷해요. 요게 그 프로토타입이라서 이렇게 끌어다 온 건지 아니면 실제 양산이 될 건지 요거는 정확하진 않지만 지금 그린 거랑 장담하죠?
아, 근데 저도 이거 처음에 컨셉트 봤을 때는 긴가민가 하다가 잘 보니까 이렇게 헤드램프가 있고 위에 꼬리처럼 위에 올라가 있는 형태이잖아요.
음. 예.
근데 이게 스포티지에서 일단 한번 양산화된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걸 그렇게 현실성 없는 디자인은 아니다라고 저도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앞에 주간주행등이랑 이게 테일 램프 요거 이렇게 보시면은 네모난 요 육면체의 요 각 모서리에 주간주행등, 뒤에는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이제 따라가는 라인인데, 각 모서리를 이렇게 라인으로 따라가면서 차의 윤곽을 강조시켜주면은 밤에도 상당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 윤곽이 위장막 아래에서 너무 티가 나게 지금 많이 발현되고 있어가지고 어, 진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네. 네.
네.
이렇게 윤곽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게 예상도 그리기도 상당히 좋고, 모서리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니까 차도 좀 더 커 보이고 좀 더 이렇게 박시해 보이는 커다란 대형 에스유브이의 요 느낌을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아, 너무 편하죠.
그리고 테일 램프는 이렇게 세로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유리창 쪽에서 밑으로 가면서 이렇게 확 넓어져요. 그래서 타이어 쪽은 상당히 넓고 유리창은 이렇게 좁아지고, 그래서 타이어 쪽에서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주는 느낌. 밑이 넓고 유리창은 좁고 그러면은 약간 스포츠카 느낌 이렇게 쫙 나잖아요.
그런데 세로형이면은 약간 좀 유틸리티하다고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었나요, 전에?
그쵸. 세로형으로 된 거는 이제 이 트렁크가 넓게 열려서 트렁크로 집어넣기 쉽게 해주는 그런 약간 볼보가 많이 쓰던 그런 디자인인데, 하여튼 기능적으로도 보이면서 차가 달리는 것도 잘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두루두루 잘 만들어낸 디자인 같아요.
유틸리티스럽게 세로형스러우면서도 이게 사실 밑으로 꺾여서 나오는 게 그 휀더가 튀어나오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차의 실루엣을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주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두 개가 좀 합쳐진 듯한 그런 느낌 아닌가 싶어요, 제가 보기에도.
네. 근데 요 눈에 띄는 게 요 Y자형 캐릭터 라인이에요. Y자 캐릭터 라인이 너무 인상에 남아서 제가 그때 페이스북에도 한번 이렇게 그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어딘가를 갔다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린 거를 요 EV nine concept car 요거 이제 나왔을 때 이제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뒤늦게 이제 올린 건데, 하여튼 요 Y자 캐릭터 라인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인상적이냐면은 이 자동차는 철판을 이렇게 툭툭 접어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그냥 접는 거는 뭐 쉽겠죠. 근데 요거를 Y자로 접는 거는 요게 쉽지가 않아요. Y자로 접으려면은 그냥 프레스로 팡 찍어내는 걸로는 요게 안 나옵니다. 철판을 딱 집어넣은 다음에 프레스로 꾹 누르고 가운데서 금형이 딱 나와가지고 탕탕탕탕탕 쳐가지고 요 Y자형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요건 이제 다중 프레스라고 하는데, 다중 프레스 중에서도 좀 고급 기술이에요.
그런데 이 Y자 캐릭터 라인이 이브이나인에 처음 들어간 게 아니라 아우디 큐투나 푸조 이공공팔이나 이런 차들에서도 먼저 보였었고, 또 국산차 중에서도 보셔도 산타크루즈에서도 이게 나왔었죠.
네, 미국에만 파는 픽업 트럭 현대 산타크루즈에도 Y자형 요 캐릭터 라인이 요 들어가 있죠. 요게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유행처럼 요 자동차 업계에 퍼진 방식이에요. 그래서 요 Y자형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 자동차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아, 이거 어, 얘네들도 요 기술 들어가나 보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 최신차 느낌이 딱 나는 요 디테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브이나인이 이 Y자 캐릭터 라인 덕분에 펜더도 더 많이 강조돼 보이고, 펜더가 강조되어 있으니까 또 휠도 강조돼 보이고, 이렇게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게 되는 그런 디자인 요소가 진짜 이 Y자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각 바퀴 위에는 직선으로 딱 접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걸 Y자로 앞뒤에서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딱 접혀 있는 데는 타이어가 더 튀어나와 보이고, 예, 그리고 승객석은 더 들어가 보이고, 이러면서 스포츠카 같은 게 타이어가 좀 강조된 이런 느낌을 아주 직관적으로, 그러니까 옆에서 봐도 차가 입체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서 요 Y자 캐릭터 라인이 이 기계적인 매력을 좀 더해줍니다. 차 옆모습 보시면은요, 수직 수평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요 Y자 캐릭터 라인 때문에 요 사선, 그래서 수직 수평 사선 요런 것들이 이렇게 막 교차하거든요. 약간 기계적인 이미지, 단단한 이미지, 요런 것들을 좀 만들어내거든요.
아, 저도 이거 예상도 그릴 때 직선으로 딱딱 떨어지니까 너무 그리기 쉽고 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런 것도 있었네. 자, 하여튼 외관의 이미지는 상당히 기계적이고 구조적이고 뭐 이렇지만 실내는 전혀 다른 이미지더라고요. 네.
실내 보셨어요?
아니, 뭐 컨셉트카에서 뭐 대부분 다 보여준 거라서. 근데 실내는 인공적인 이미지는 거의 없고요. 자연적인 이미지, 아주 유연한 곡선 막 이렇게 해서 좀 푸근하게 이렇게 공간을 감싸는 이런 이미지로 됐는데, 요게 기아에서 얘기하는 Opposite United, 서로 상반된 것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색다른 매력을 만들어낸다, 요런 느낌인 거예요. 겉과 속이 완전 분위기가 다르다. 실내도 빨리 이제 그려야지 이제.
컨셉트카에선 suicide door로 나와가지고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는데 이게 정말 양산차에도 이렇게 나올까요?
음. 양산차에도 비슷한 느낌으로는 지금 들어갈 거라고 이제 꿈에서 이렇게 자꾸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면 또 나 보내려고 막 이렇게 하다가 한 명 날라가. 하여튼 저희들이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그리는 요 예상도 영상이 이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내용 증명 같은 거 오고 그러면은요. 요런 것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 이렇게 좀 널리 좀 알려주시고요. 자, 오늘 이제 황준열의 엄청난 정보력과 이 포토샵 스킬, 여기에 이제 저의 꿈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정확도 구십구 퍼센트의 이 예상도를 처음으로 그려봤는데, 이건 확실한 거죠, 이거는. 네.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네, 요것만 보면 됩니다. 딴 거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내가 다 장담해, 이거는. 근데 구십구 퍼센트 똑같은 거예요. 일 퍼센트는.
일부러 틀리게 그릴 수밖에 없는 거 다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하여튼 오늘 저희가 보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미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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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 미디어 미디어 오토 미디어.